잡았어요? 히트. 자, 이거 봐봐. 여성분들이 잡았어. 지금 몇 마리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한 마리 반 언니!
예, 맞지네.
언니! 언니! 있어, 있어, 있어.
음, 거기 또 올라온다. 잠깐만요. 아.
어, 괜찮아.
이거 봐봐라. 응. 예, 여기 또 나왔다.
진짜 우리가 다 잡은 거 같아. 어, 얜 바로 뺄 수 있겠다.
여기, 예, 안산에서 오셨대. 안산에서. 자,
나 이거 그냥 내가 잡아줄게.
낚시 잘 하시는데요. 아. 자,
이.
돌도다리.
어휴, 어휴, 조심하세요.
응, 돌도다리.
언니 지렁이도 가지고 있어.
어, 지렁이.
<laughs>
자, 여기, 그 아침에, 아침 열 시부터 오셔가지고 낚시를 하셨대요. 그래서 지금에, 지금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그러네. 집에 못 가겠네, 이거.
음, 지금, 못 가요.
집에 못 가요.
아니, 지금, 지금부터 여섯 시까지, 여섯 시, 일곱 시까지. 자, 자, 포인트 한번 이동할게요. 아.
이리 오세요.
아니, 요 옆에 갈게요. <laughs> 자, 화이팅 하세요. 예, 여성분들이에요, 여성분들. 인천에서, 아, 안산에서, 또 윈고 유튜브 보고 오셨대. 아, 둘이서 오셨어요. 여성분 둘이서. 아, 대단하죠, 그쵸? 아, 지금의 육수째 하셨어요, 육수째. 예. 아까 제가 왔을 때 세수 했는데, 세수 더 이제 추가한 거예요. 여기로 한번 옮겨볼게요. 예, 저는. 제가 있는 자리가 파도가 치는 자리를 해가지고, 한번 살짝 옮겨볼게요. 예. 원래 고기는 나오는 자리에 나오거든. 예. 지금 저기 붙었어, 고기. 예. 아. 야, 한 마리만 잡으시다, 한 마리. 예. 예, 한 마리만 잡아봅시다. 것 같아.
작다. 보여드렸습니다. 예. 자, 한수. 예. 자, 좀 작아서 얘는 예, 방생할게요. 예. 네, 네, 윙고 기준에서 좀 작은 것 같아가지고 예, 방생하겠습니다. 예. 정확하게 돌 도다리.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아, 통통하다. 어, 이거나. 한우? 야는 그런 것 같아. 자, 나오라는 돌 도다리는 안 나오고, 황어가 지금 한 수가 나왔네요. 예, 황어가. 뭐 한 삼십 정도 되는 황어가 한 수 나왔네요. 예. 야도 방생할게요. 예. 파도 오면은, 예. 자, 자, 옵니다. 예, 갑니다. 자, 잘 가라. 예, 아주 잘 갔습니다. 자, 걸었어. 역시 끄습을 해야 돼. 아, 이거 해내잖아. 돌도다리가, 아, 예, 돌도다리가, 네. 그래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예, 탱탱해요. 예. 탱탱한 돌도다리가, 예. 자, 두 수째가 나왔네. 두 수째. 예, 그래도 윙고가 원하는 사이즈 기준은 아닙니다. 예, 그래가지고 얘는 고향 앞으로 하겠습니다. 고향 앞으로. 예, 방생한다는 얘기죠. 네, 잘라가지고, 아우, 살이. 네, 진짜 살이 땡땡해. 예. 이거 살이 땡땡해. 예. 자, 고향 앞으로 갈게요. 예. 자, 돌 도다리, 예, 요거 두 수째. 그리고 황어가 한 수가 나왔네. 그쵸? 예. 자, 이거 방생할게요. 예. 자, 자, 고향 앞으로. 어, 잘 가라. 아이, 잘 갔네요. 아이, 잘 가네. 예. <laughs> 아, 이쪽도 왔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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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황어다, 황어. 이거 황어. 자, 이거는 황어. 예, 백포 황어. 자, 이런 입질은 황어죠. 농어가 나왔다. 와. 지금 경포 해변에서, 예. 경포 해변입니다. 경포 해변에서, 예, 농어가 한 수가 나왔습니다. 예, 보십시오. 자, 농어. 예. 작은 씨알이죠. 예, 농어. 예, 그쵸? 요거 뭐 깔따구를 한 이십 대 삼십은 안 되고, 한 삼십 대 될라나? 예. 잠깐만요. 한 이십, 한 오 이상, 예. 한 이십오 정도, 이십오, 그러니까 이십 대 후반 정도 되겠네요. 예. 자, 농어. 자, 이거 방생할게요. 예.
아이고야, 그래도 입질이, 예. 자, 농어는, 예, 농어는 입질이 시원시원합니다. 예. 자, 잘 살아라. 예, 아이고, 잘 가네요. 예. 잘 갔습니다. 그쵸? 예. 예. 뭔가 모르게 자꾸 오는 데서 입질이잖아. 저 내려가잖아. 저 봐봐. 내려가잖아. 네, 네, 네. 벌써 황어 같은데. 자, 황 선생님이죠. 예. 자, 이렇습니다. 입질이래. 예. 자, 황어가 그렇게 큰 씨알은 아니고, 예. 자, 황어 한 수 더 나왔습니다. 야, 황어. <laughs> 야, 입질이 이래 좋아. 아, 황어입니다, 황어. 아, 자, 보시죠. 아, 황어. 방생할게요. 예. 농어처럼 생긴 황어. 예. 아, 두 수째가 나왔습니다. 예. 오늘 뭐 빼가지고 방생하겠습니다. 아유, 입질은 시원합니다. 예. 아유, 바늘. 내 바늘 주세요. 예. 예. 자, 파도 옵니다. 예. 자, 잘 살아라. 아유, 잘 가네요. 예. 그죠? 예, 잘 갔죠? 예. 자, 오늘은 예, 여기 경포해변입니다. 경포해변에 제가 요즘 자주 오는데, 야, 오늘은 뭐 날씨도 좋고 파도도 적당한데 좀 고기들이 반응이 좀 별로 없네요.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들어갈게요. 사랑합니다.